아니, 봐라, 지금 뭔가 지금 이벤트 연출을 한다는데 니 그래가 되겠나?
네, 예. 그러니까, 아니, 저 보고 있습니다.
보고 지랄하고 지금 끝나고 나서 봐라.
예, 예.
촬영하나? 아, 촬영하나? 시작!
형님, 형님, 형님.
사랑해. 그래.
사랑해 하는데 나는 아르페지오.
그 둘이 사랑해라.
아, 그래.
둘이 사랑해라, 사랑해.
사,
좀 땡겨가서 앞으로.
당신을
요, 요거는 해도 된다, 이거.
저, 저, 그 똑바로 나라.
오케이, 오케이.
정말로 사랑해. 당신 내 곁을 떠, 아유, 씨발. 뒤에 얼마나 아니, 지금, 지금 뭐지, 뭐.
키크가 없나?
없네, 아유.
나 못
그럼 형님 뭐 아르페지오.
아, 안 해, 안 해.
아니,
정말.
아이고, 우리 애라 말이고.
요, 요를 하면 된대, 나는. 자, one, two.
됐고. 아, 다시?
사랑이다, 형.
사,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.
내보고.
아니, 뭐 해야 되나? 당, 야, 안 되겠다. 너 가, 가사 까먹겠다.
끊어.
그래도, 그래도 노력 한번 해보시지.
네 얼굴. 자, 잘하다가, 잘하다가 네 얼굴 보니까 막, 가사,
자, 다시 해봐요.
예, 예쁘, 예쁘, 예쁘게.
가사 까먹겠다.
다시.
그럼, 그럼, 그러면 이렇게.
가사가 안 나오는데, 우선은 네 얼굴.
셋, 넷.
불, 불 끄자, 불 끄자.
오빠, 다시 좀 해라.
셋, 넷.
자, 사, 에, 당신,
사랑해, 셋, 넷. 사, 아, 다시 셋, 넷.
사랑해, 당신, 정말로 사랑해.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.
예예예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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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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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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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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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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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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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.
사랑해, 다시.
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.
코믹, 코믹이다, 코믹.
힘들어.